튼집 하나 나지도 않은 걸 보니까 누가 떨어뜨린 건가?
엄마!
왔니?
엄마, 우리 쇼핑 가자.
쇼핑?
응, 우리 일주일 뒤에 결혼하잖아. 살림용품 보러 가야지. 그리고 간 김에 옷도 보자. 오빠가 엄마랑 아빠 옷 사준대.
어머님, 어서 가시죠.
김서방, 선물 고마워. 잘 쓸게.
네, 어머님.
그게 뭐야?
짐서방이 사준 옷이에요. 당신 것도 있어요. 분명 TV 앞에 놔두고 갔었는데. 아이고, 추워. 에어컨도 틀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추운 거지? 누구세요? 누군데 제 앞에서 이렇게
뭐야? 왜 그래? 악몽 꿨어?
그런가 봐요. 왜 이렇게 모두들 검은 옷만 입고 있지? 아무리 겨울이라고 해도.
저 사람들은 또 뭐야? 또 악몽이야. 도대체 무슨 꿈이지?
여보, 저러다 국 끓여 넘치는 거 아니야? 여보! 당신 괜찮아? 얼굴이 너무 안 좋은데? 병원이라도 가봐.
아니에요. 괜찮아요. 요즘 연달아 악몽을 꿔서 기운이 없는 것뿐이에요. 하루는 당신이랑 수연이, 김서방 이렇게 나오더니 저를 향해서 울고 있었어요. 그리고 점점 날이 지날수록 당신 친한 사람, 내가 아는 사람들이 나와서 울었어요.
당신, 오늘은 그냥 집에서 푹 쉬어. 이러다 내일 결혼식장에서 쓰러지겠어.
알겠어요. 우선 밥부터 드세요.
당신 미쳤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머, 내가 왜 이러지? 안 되겠어요. 저는 그냥 나중에 먹을게요.
다 했어? 준비 다 됐으면 어서 나와. 차 시동 걸어놨어.
네.
엄마, 괜찮아? 몸이 많이 안 좋아 보여. 그나저나 그 브로치 뭐야? 못 보던 건데?
이거? 얼마 전에 시장 갔다가 주운 건데 이쁘지? 아, 따거. 이것도 이러네.
뭐? 왜 길에서 주운 걸 하고 와? 그냥 내가 새로 사줄 테니까 그거 버려. 좀 그렇다.
됐어, 됐어. 괜찮아.
사부인, 오늘 안색이 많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양가 어머니 입장. 입장하고 계시는 양가 어머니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누가 뒤에서 비.
사부인, 사부인. 어머, 여기에서 피가.
사실 이걸 너한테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어머님께서 하고 계셨던 브로치 내 거야.
뭐? 무슨 소리야?
사실 내가 한 달 전에 너무 죽고 싶었던 적이 있었어. 그래서 무당 찾아간 뒤에 편하게 죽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었거든. 그 무당이 허주를 모시는 무당이었는데 장례식장에 있던 국화꽃으로 딱새사리를 만든 다음 들고 다니면 편하게 죽을 수 있다고 해서 하루 정도 들고 있었어. 하지만 밤마다 지인들이 나를 향해서 절을 하는 꿈을 꾸니까 너무 무서워서 시장에 버렸었거든. 그런데 그걸 어머님께서 가지게 될 줄은.